주님만 따라가리. 하나님, 우리의 삶이 주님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근심과 걱정을 주님께 맡겨오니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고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늘도 주님을 신뢰하여 주님 앞에 나와 싸우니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신명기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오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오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 구약성경 이백칠십일 페이지입니다. 이십팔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가 내게 말할 때 너희가 말하는 소리를 들으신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게 말하는 그 말소리를 내가 들은즉 그 말이 다 옳도다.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가서 그들에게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라 이르고 너는 여기 내 곁에 서 있으라. 내가 모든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네게 이르리니 너는 그것을 그들에게 가르쳐서 내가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는 땅에서 그들에게 이것을 행하게 하라 하셨나니, 그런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삼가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리라. 아멘. 예, 오늘 말씀 제목은 하나님이 주신 공동체와 말씀 안에서 진정한 자유와 평안, 축복을 누리자, 이 말씀 제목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 하나님이 주신 공동체와 말씀 안에서 진정한 자유와 평안, 축복을 누리자, 이 말씀입니다. 오늘 어, 말씀은 오늘의 양식, 오늘 날짜에 보면 울타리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거기에 보면 어느 조경 건축가 팀이 유치원 어, 놀이터에 울타리를 만드는 것이 아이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나 이것을 실험했습니다. 그래서 이 울타리가 없는 유치원에 보니까 아이들이 그 유치원 건물에 이렇게 가까이 붙어 있거나 아니면 선생님이 있는 데 붙어서 멀리 가기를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울타리가 없으니까 아이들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냥 거기서 종기종기 모여서 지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조경팀이 그럼 울타리를 한번 해보겠다 해가지고 그 유치원에 이제 울타리를 이렇게 보기 좋게 이렇게 쳤는데, 그때서야 아이들이 이 건물을 조금 벗어나서 선생님을 벗어나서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누리며 즐거워하며 이렇게 지내는 것을 봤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울타리는 우리의 자유를 제한한다. 그래서 우리를 속박하는 것이다. 이렇게 일반적으로 생각하는데, 그 종교팀이 실제로 해보니까 울타리들이, 울타리가 아이들에게 안정감을 주고 더 그 안에 있는 공간들을 많이 누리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래서 그 조경팀이 내린 결론은, 아, 울타리가 아이들에게 더 많은 자유를 주고 울타리가 더 아이들에게 편안함과 안정감을 준다. 그래서 그것들을 마음껏 누리게 한다. 그러한 결론을 내렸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울타리를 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의 울타리를 줬습니다. 저 북쪽 단에서부터 남쪽 브엘세바까지 하나님께서 그 민족에게 땅이라는 울타리를 이렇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간 울타, 안전한 울타리 땅이었는데 가나안 족속과 섞이지 않고 우상숭배 문화와 구별되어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땅의 경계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신명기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내가 주는 땅에서 살되 그 땅의 우상들을 쫓아내고 거룩을 지켜라. 그래서 이 땅의 울타리는 이 백성들이 외부로부터 침입을 받고 이스라엘을 하나님 나라로 지켜내는 그런 뭡니까 물리적인 울타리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울타리를 통해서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땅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의 울타리가 되어 주셔서 그들을 보호해 주셨다. 성경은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신명기 십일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하나님께서 땅의 경계를 정해 주셨고 하나님께서 그 땅을 연초부터 연말까지 그 하나님의 눈이 그들을 지켜주는 땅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땅에서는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하나님께서 정해주던 그 땅 안에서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채워주셔서 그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는 땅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울타리가 뭐였냐면 말씀의 울타리였습니다. 그래서 영적 울타리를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영적 울타리에서 살아가면서 안정과 평안을 누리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율법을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켜라. 그럴 때는 이 영적 울타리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안녕과 평화를 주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구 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구 절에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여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래서 이 말씀의 영적 울타리를 통하여서 그 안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의 영원히 복을, 축복을 내리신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그 말씀이 이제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에 나타나는데, 그럼 그 말씀의 울타리를 통하여서 어떠한 은혜가 임하느냐? 삼십이 절에 보면 그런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대로 너희는 삼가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영적 울타리를 벗어나지 말라는 겁니다. 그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 삼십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 날이 길리라. 그래서 이 말씀의 울타리 안에 있으면서 그 말씀을 지킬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뭐냐? 너희가 그곳에서 생명으로 살 것이다. 이렇게 약속해 주시고, 너 그리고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리라. 너뿐만 아니라 너희 공동체의 날이 길 것이다. 이렇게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안정과 행복을 위해서 이 땅의 울타리를 주셨고, 그리고 영적으로 말씀의 울타리를 주셨습니다. 그 안에 거할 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과 생명이 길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신명기 십 장 십삼 절에 오늘 어, 내 행복을 위하여 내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의 울타리를 주신 이유가 뭐냐? 내 행복을 위하여서 내가 그 울타리를 줬다. 그래서 너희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이 말씀의 울타리를 벗어나지 말고 이 말, 말씀의 울타리를 지킬 때 너희에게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은혜가 임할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말씀의 울타리를 벗어났습니다. 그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말씀을 벗어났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그들은 결국 그들의 땅까지 잃어버리고 이 디아스포라가 되어서 전 세계로 흩어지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의 안정과 행복을 위해서 두 가지 울타리를 주셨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땅의 울타리와 말씀의 울타리. 그 안에 있을 때 우리가 진정한 안정과 행복과 평안이 있는 줄 믿습니다. 내 너의 행복을 위하여서 내가 이 울타리를 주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이천이십오 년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이 주신 그 땅의 울타리와 말씀의 울타리가 무엇인가 이 묵상해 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땅의 울타리는 공동체라 생각합니다. 우리 아름다운 공동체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무엇을 위해서? 우리의 안정과 평안과 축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교회라는 울타리를 주셨습니다. 이 울타리 안에 있을 때 우리가 이 세속화의 거대한 물결들을 막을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교회라는 울타리 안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가 이것이 우리를 속박하는 것 같지만 진정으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건강한 교회를 함께 이루어가며 그 안에 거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또 우리의 자녀들 되기를 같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울타리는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동일하게 말씀이 우리를 지켜주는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 여러 가지 생각들, 이 세상에 많은 생각들이 있는데 그것들이 우리를 지켜주는 것이 아니고 오늘 여전히 말씀이 우리를 지켜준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말씀의 울타리 가운데 섰을 때 그 말씀이 우리를 지켜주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말씀에 붙들려 있을 때 동일하게 우리의 눈에 보이는 물리적 울타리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그 안에 거할 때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셨듯이 너희가 생명을 지킬 수 있을 것이다. 너희들이 안정과 평안 가운데 거하게 될 것이다. 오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울타리가 아이들의 그 자유를 속박할 것 같지만 진정한 평안은 울타리 안에서 나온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이 교회 안에서 말씀 안에서 진정한 자유와 평안을 누리길 원하고 또 우리 울타리인 교회를 위해서 늘 기도하면서 우리 아름다운 공동체가 건강한 공동체로 계속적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기도하실 때 하나님, 하나님께 주신 우리 울타리인 우리 아름다운 공동체가 더욱더 말씀 중심인 공동체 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한 공동체 되어서 우리가 주의 뜻을 이루어가는 공동체 될 수 있도록 또 우리 아름다운 공동체가 더욱더 말씀을 붙드는 그러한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이 새벽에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아름다운 교회에서 어, 새벽마다 수요일 또 토요일 올리브 블레싱 또 주일 다음 세대 예배와 일, 이부 예배가 있습니다. 그 예배가 말씀이 중심된 예배, 성령 충만한 예배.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의 영적인 안전을 지켜주는 그러한 예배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교회, 아름다운 교회의 울타리를 주시고 말씀의 울타리를 주신 줄 믿습니다. 그 안에서 우리가 안정과 평안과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주신 우리 아름다운 교회가 더욱더 말씀 중심인 그러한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 말씀을 지켜가는 그러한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아름다운 공동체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안정과 평화와 축복을 누리는 그러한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의 내주 충만하심이 우리 아름다운 공동체 안에서 주의 말씀을 이루어가는 우리 아름다운 교회 모든 성도님들 머리 위에, 그 자녀들 위에, 그 가정 위에, 이민족 위에, 열방의 선교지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